의사들이 추천하는 마스크 착용 시 주의사항 3가지. 감기나 독감이 유행할 땐 마스크 착용이 필수죠. 하지만 잘못된 착용 습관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강조하는 마스크 착용 시 주의사항 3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같은 마스크를 오래 쓰지 마세요. 하루 종일 같은 마스크를 착용하면 습기와 세균이 번식해 호흡기 염증이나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. KF94 기준으로는 4시간 이상 착용 후 새 마스크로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젖거나 냄새가 날 때는 즉시 바꾸세요. 둘째, 코와 턱을 완전히 덮어야 합니다. 마스크를 턱 밑에 내리거나 코를 빼면 착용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. 공기 중 바이러스는 코와 입을 통해 들어오므로 밀착이 가장 중요합니다. 착용 후에는 틈이 생기지 않도록 코지지대를 꼭 눌러주세요. 셋째, 사용한 마스크는 반드시 버리고 재사용 금지. 일회용 마스크를 햇볕에 말려 다시 쓰는 분들 많죠? 하지만 그건 세균과 먼지를 그대로 다시 들이마시는 것과 같습니다. 마스크는 한 번 사용 후 반드시 폐기. 보관이 필요하다면 깨끗한 종이봉투에 임시 보관하세요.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